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오늘 다른 방 수익 좀 냈나? 음, 반장님 축하드려요. 오늘은 좀 적었네, 들어간 종목이. 바빴나봐요. 오늘 어버이날 브이아이피. <laughs> 희망아버지가 뭐야. 참, 몇 살 차이도 안 나면서. 화천기계, 유비케어, 수젠텍, 아난티, 디엔에프 축하드립니다. 추천주, 여기 브이아이피 추천주도 섞여 있네요. 공개방랑타 태양님, 오, 아난티, 화천기계, 스모, 유비케어 축하드려요. 공개방 강의가 많이 도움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예, 감사해요. 홍봉개님 방, 꿈남매님. 오, 홍봉개님 방 수익 잘 나네. 아난티 들어가시오? 왜 한 명밖에 안 올렸어? 어제 많이 올렸더니. 음. 올리라는 얘기 안 하면 또 안 올려. 뭘 또 열 살이 넘게 차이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지. 종배 수익률, 파워 종목 종배 검색 기법, 플리토 화천기계. 전업반 기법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오월 팔일님, 음, 아연짱님, 오, 드디어 뭔가 터득하셨나 보네. <laughs> 열 살이 넘게 차이 난다고? 자, <laughs> 조용히 해 좀! 나 얘기하고 있어 자꾸만. 자, 그 다음에 뭐 얘기하려고 그러니 까먹었잖아! 음.
오늘은 뭐 영화금속은, 예, 물타기를 하시든가 들고 가 보세요. 일부러 빼는 저, 저기 악랄한 놈이에요. 저런 애들이 더 잘 가. 제일바이오 드릴 만한 종목이 없어. 오늘도 수급주 한 종목 드릴게요. 음, 별로 타점에 괜찮은 게 없네. 와이비엠 넷 떴네 갑자기. 오, 코미팜 콜마 비엔에이 잘 가네. 엔에이치엔 너무 높은데. 음. 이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브이티지엠피라고. 브이티지엠피. 음. 요게 자회사 케이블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자회사가 지금, 어, 한중 문화교류의 구심점으로 떠오르는 케이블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요게, 에, 방송에서도 좀 나오긴 했는데 수급이 좋네요. 음, 지금 오늘도 외국인들이 엄청 들어왔고 조금 이제 눌러줬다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냥 뭐 전고 뚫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음, 그리고 아까 드린 거 뭐 테라젠이나 뭐 영화금속은 들고 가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자, 그 다음에 지수 분석하고 끝낼게요. 아까도 누가 물어봐서 말씀드렸지만은 천구백 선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저돌지가 나왔죠. 그럼 얘는 더 갈 가능성이 많다. 일단은 이천 선을, 음, 목표로 보는데 지수는 천팔백에서 이천 박스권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다행히 이제 지지가 계속 나온다면 천구백에서 이천 사이에서 박스권. 지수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지수 장세는 아니고 또 안 켰네. 음, 다시 뭐니 너. 잠깐만요. 음, 그냥 이렇게 가자. 음.
자, 이거는 천구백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저항, 돌파, 지지가 나왔죠. 그래서 이천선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고, 여기서 박스권 장세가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지수 장세가 아니라 뭐다? 종목 장세다. 종목 장세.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 위주로 해서 보시면 되고요. 음. 종목을 보실 때 아직 슈팅이 안 나오는 종목들도 괜찮아요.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타점에 들어가야 되는 거지. 너무 바닥에 있는 거 좋아하지 마시고요. 뭐니 신도리코. 예, 이런 걸 들어가라는 거지. <laughs> 갑자기 티나죠. 음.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뭐 타점에 오는 건 제가 이렇게 보이는 대로 말씀을 드려요. 국일신동 같은 경우는 제가 가져가도 된다 그랬죠. 음. 그래서 분할 매수하라. 아까 들어가신 분들은 뭐 단타로는 수익이 났을 때고, 떨어진 거 보니까 얘는 저기죠. 털기죠. 그러니까 저런 거 타점에 종가로 들어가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벤트는 계속 강조해드렸는데 이벤트 있어요. 아프리카 티비 백 시간 유튜브 다섯 명 추천 이벤트 하고 있고, 이벤트로는 에, 저희가 검색 프로그램을 주-, 드리는데 오늘 화천기계 같은 경우 떠가지고 거의 상한가 같죠. 어디 갔노? 화천기공도 따라가네. 참, 화천기계 축하드립니다. 화천기계는 음, 저희 브이아이피 종목이었죠. 이거 딱 보시면 어디가 타점인지 딱 보이, 보여야 돼요. 이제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음, 백 시간은 인증 안 하셔도 접속시간 백 시간이 떠요. 제가 볼 수가 있어요. 반장님이 체크할 거예요. 음, 계속 접속해 계시면 돼요. 오월 달에 왕투구님 같은 경우는 오월 달에 볼까? 이거 저도 몰랐었는데 어떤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음, 왕투구님 같은 경우는 검색 어떻게 본다 그랬지? 또 까먹었네. 관리, 방송 통계 아닌데, 음, 구독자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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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송 통계 서비스인가? 어디라고 그랬지? 라이브 참여 통계? 브이오디 재생 통계? 유저 분포? 뭐 어떤 일도 있어요. <laughs> 또 까먹었다 어딘지. 아, 여기 있다. 찾았다. 별별 유저 별별 랭킹. 여기 보면은 채팅 입력 많은 유저도 있고 많네. 반장님이 채팅 횟수 오월 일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육백오 회, 황금 손가락님 백육십 회, <laughs> 마경애님 백사십구 회, 마지막 보물님 칠십이 회, 뭐 이런 것까지 다 떠. <laughs> 여기 다 있으니까. 음, 참여 시간은 지금 현재 쾌나마님이 삼십오 시간 달리고 있고요. 에인션트 윈님이 이십오 시간, 희망서행님 이십 시간, 반장님 이십 시간. 음, 지금 이십 시간 넘는 분들이 한수님, 설탕단푸님, 반장님, 희망서행님, 에인션트 윈님, 쾌나마님이 일 등이네. 일주일 동안이니까 오월 일일부터 칠일이니까 아직 며칠 안 됐잖아요. 음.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유저 별별 랭킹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아침이 아니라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